브릭스리딩 이백오십 다시 삼 unit eleven Becoming a Circus Performer. 서커스 퍼포머가 되기. 서커스 퍼포머는 뭐 하는 사람들이야? 그치, 이렇게 서커스에서 공연하는 사람들이지. 어, 되게 흔하지 않은 그런 직업인 것 같아, 그치? World famous circuses travel from city to city. 음, 아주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런 서커스단은 travel, 음, 여행하지, 이동하지. 어, 도시에서 도시로, 어디 어디에서 어디 어디로 할 때 from to. 또 도시에서 도시로 이동하면서 공연하고, 그리고 또 심지어는 even country to country, 또 나라에서 나라로. Such amazing shows keep the audience fascinated. 이런 멋진 쇼들은 keep, 유지하지, 그치? 어, audience, 관객들이 어떤 상태가 계속 되게끔 만드냐면 fascinated, fascinate 하면 매혹하다, 그 끌다 그런 뜻이니까 어, fascinated 이렇게 쓰면 내가 매혹 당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거기에 끌리는 거지. 완전히 빠지는 거야. 관객들이 어, 계속 빠져있는 상태를 유지하게끔 한다는 거지, 이 쇼들이. Until they finish. 끝날 때까지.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날 때까지 어, 정말 넋을 놓고 보게 된다는 그런 얘기인 것 같아. 그치? Today's headline story in the teens paper is about professions. 오늘의 헤드라인 스토리, 가장 딱 처음에 뜨는 그런 헤드라인 뉴스, 헤드라인 스토리는 어디에? In the teens paper. Paper는 신문이잖아, 그치? Teens paper니까 teen이 십 대니까 이 십 대들이 보는 신문인가 봐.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이런 이야기는 바로 about 뭐에 관한 거야? Professions. 직업에 관한 거야. 오늘 직업에 대해서 이 신문에서 얘기할 건가 봐, 그치? There are, 있어. 뭐가 있냐면 millions of careers. 어, million은 백만인데 이렇게 s 붙으면, 그치, 앞에다가 수를 붙여서 우리가 번역하지. 수백만, 수백만 개의 직업들이, 똑같이 career, profession 다 직업을 얘기하지. 어, 수백만 개의 직업들이 있어. 음, available. 너가 할 수 있는 수백만 개의 직업들이 있지. When you grow up. 음, 너희들이 성장했을 때, 너희들이 어른이 됐을 때 할 수 있는 직업은 굉장히 많아. 그 중에서 one interesting job, 한 가지 뭔가 흥미로운 직업은 바로 could be an acrobat at a circus. 어, 서커스에서의 acrobat라고 할 수 있겠지? Acrobat는 아까 그치, 서커스에서 공연하는 사람들을, 우리 곡예사를 acrobat라고 하거든.
Do you want to know? 음, 알고 싶니? 알기를 원하니? What an acrobat does? Acrobat가 무엇을 하는지 알고 싶어? 했어. 오늘 acrobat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거지. An acrobat is a person. 곡예사는 사람이야. 그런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설명하는, 꾸며주는 말이 여기부터 여기까지. 사람이긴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냐면 이러이런 것을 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person이 사람이기 때문에 who로 연결해서 설명하는 말을 더 집어넣거든. 만약에 person이 사람이 아니라 물건이었다면 앞에 물건이 있으면 which로 시작하겠지. 그치? Who performs daring tricks. 아주 위험한, 대담한 기술을 보여주는 사람이야. 누구를 위해서? For an audience. 어, 관중을 위해서. A trick. 이런 기술, 대담한 기술은 뭐가 있을까? 이런 기술은 어, 이런 것들이 될 수 있어. From tightrope walking. Tightrope walking은 줄타기. 줄타기나 아니면 performing a trapeze act. Trapeze는 공중그네, 공중그네 이런 기술을 보여준다든가. Many acrobats perform. 많은 곡예사들은 공연해. Nightly. 밤마다. 어디에서? In circus acts. 이런 서커스 공연에서. Around the world. 전 세계에서. It takes a lot of hard work to become a good acrobat. To become a good acrobat. 좋은 곡예사가 되기 위해서는 hard work, 음, 되게 노력을 많이 해야겠지, 그치? Acrobat는 practice, 연습해. For many years, 몇 년 동안 연습을 해. 그런데 이제 문장이 끝났는데 이렇게 ing 하면서 또 시작하잖아. 그럴 때는 좀 더 자연스럽게 그냥 연결해서 하면 되거든. 뭐뭐 하면서 이러면 돼. 그러니까 어, 연습을 해. 근데 뭐 하면서? 어, gymnastics, 체조나 아니면 weightlifting 같은 이런 체력 단련을 하면서 뭐 하기 위해서? To be in top physical shape. 아주 top, 최고의 그런 신체의 어떤 조건을, shape를 유지하기 위해서. They have to spend long hours. Have to 뭐뭐 해야 한다 이런 뜻이지. 아주 오랜 시간을 보내야 돼. 어디에서? 체육관에서. 왜 그럴까? 그치? Stay in shape. 아주 좋은 몸, 몸의 모양을 얘기하는 거거든. 이 좋은 몸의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 유지하기 위해서 연습하면서, 운동하면서 체육관에서 아주 많은 시간을 보내.
Acrobats have to exercise. 음, 곡예사들은 운동을 해야 하는데 심지어 언제, 언제, 뭐뭐 할 때 이렇게 해석하지. They are not performing. 공연하지 않을 때에도 운동을 해야 돼. They need a lot of muscle. 그들은 많은 근육이 필요해. Despite는 불구하고. Despite their small size. 어, 키가 작고 몸이 이렇게 작음에도 불구하고 또 되게 어린 친구들도 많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몸은 작지만 많은 근육이 필요해. There is another difficulty in becoming an acrobat. 또 다른 어려움이 있어. 또 다른 어려움이라는 건 방금 굉장히 많은 연습을 하고 운동을 하는 것도 어려움이잖아. 근데 그 어려움 말고 또 다른 어려움 하나 더 추가해서 얘기할 건가 봐. In becoming an acrobat. Acrobat가 되는 데는 또 다른 어려움이 있어. 뭘까? They are required. 요구하다라는 뜻이니까 요구받는 거지. 어, 뭐 하도록? To travel a lot. 많이 이동을 해야 되잖아. 그치? They are often away from their families. 그들은 종종 가족들과 떨어져 있겠지. 그치? They have to get over missing their family. Have to 또 나왔네. 해야 하는데 get over 해야 돼. Get over는 극복하다. 뭘 극복할까? 그들의 가족을 그리워하는 걸 이렇게 보고 싶은 마음을 극복해야겠지. 자주 이동해야 되니까. Although there are downsides, downside는 음, 단점, 안 좋은 점. 그러니까 비록 뭐뭐일지라도 there are는 뭐뭐가 있다. 단점이 있을지라도 또 there are also 또 있어. 또한 뭐가 있냐면 positive aspects. Downside의 반대말이겠지. 그치? 아이고. Downside는 아까 단점이었으니까 어, downside의 반대. Positive aspect는 긍정적인 면도 있어. 그치? To becoming an acrobat too. 음, acrobats get to travel the world. Travel the world. 세계를 여행하지. Get to 하면 get이 들어가면 뭐뭐 하게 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거든. 어, 곡예사들은 세계를 여행하게 돼. 그리고 and see many strange places. 그리고 많은 뭔가 신기한 이런 이상한, 이상한이라고 하면 좀 어울리지 않으니까 뭔가 특이한 이런 장소들을 볼 수 있게 돼. They meet many new friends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에서 많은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지. When they travel, 여행할 때. Finally, 음, they get to perform in front of large audiences who cheer for them. 그리고 어, 그들은 누구 앞에서? 많은, 아주 많은 관객들 앞에서, 관객이 어떤 관객인지 또 꾸며주고 있다. 사람이니까 who로 시작하지. 그들을 응원하는 그런 관객들 앞에서 공연하게 되지.
Acrobats get a great feeling during their performance. 공연하는 동안 또 음, 되게 뿌듯한 그런 기분을 느끼겠지. If you want to become an acrobat, you need to work very hard. 만약에 acrobat가 되고 싶으면 어, 굉장히 열심히 노력해야 할 필요가 있어. 그것은 not an easy job. 쉬운 직업이 아니지. 하지만 it is very fun and adventurous. 아주 모험, 모험적이고 그리고 재미있고, 그치? Next week, we will look at another fun and interesting job. Please join us. 음, 다음 주에는 또 재미있는 직업을 소개할 거래. 그래서 오늘은 좀 일반적이지 않고 또 어, 되게 자주 접할 수 없는 직업이지만 그렇지만 굉장히 매력적인 직업 acrobat에 대해서 얘기해봤어요. 여기까지 할게.